덕적도라는 곳을 오늘 가볼 텐데요. 어, 항상 짝꿍이 있었는데 오늘은 저 혼자 출발을 하였습니다. 제가 오래전부터 알았던 지인 한 분이 그곳에서 태어나서 자라면서 덕적도에 대한 그 이야기들을 많이 알고 계신 분이 저를 초대를 했어요. 네.
덕적도에 대해서 잘 알고 계세요?
몰라요. 어, 대표님, 안녕하세요.
어서 오세요. 어서 오세요. 어이구, 힘들었죠? 예.
네네네. 어, 어제 잠을 못 잤어요.
아, 근데 모처럼 오시는데 날씨가 안 좋아가지고.
날씨가 눈이 우리를 또 환영을 해주네요.
예. 아, 그랬습니까?
너무 좋은데요?
잘 오셨습니다.
네, 네.
<laughs> 다 가시죠. 예, 예.
네. 어떻게 보내셨어요?
아, 잘 지내고 있습니다. <laughs> 우리들이 이제 어렸을 때는 이 덕적도는 동양의 하와이다.
아, 음.
여기에 오늘 잘 오신 거예요. 음. 이런 배들이 여기에 꽉 찼어. 꽉.
민어잡이를 하는 배들은 저, 저거보다 조금 큰 거, 그런 배들이고, 어, 중선이라고 그러지, 중선.
음, 음, 아, 네네.
그런 배들은 어, 한 다섯 배 정도 이렇게 큰 배였어요.
음,
저거보다 두 배만한 것들이 동네에서 나가서 잡았고, 큰 중선은 먼 바다, 큰 바다를 나갔지.
어, 음,
예, 그래서 에, 겨울이면, 이 겨울이면 여기가 배가 꽉 찼어요.
음,
어선들이 저기서부터 여기까지 꽉 찼어. 어? 그 여기 사람들은 쌀밥만 먹었어요.
어,
배 타는 사람들은. 이게 부자 동네였지.
음,
이게 집이 저 교회 있는 데부터 교회를 라인으로 해서 이렇게 해서 집들이 다 있었어.
아,
이렇게. 어? 그러니까 동네가 엄청나게 큰 동네였는데, 갈매기, 예.
갈매기?
이런 데서 그물일 하면서 던져. 생, 생, 생선, 예, 이런 거를 그, 좀 먹는 거야, 여기.
아, 여기
갈매기들이. 옛날에는 저 갈매기들하고 같이 수영하고 놀았어요, 우리. 응?
지금 저분들은 지금 그물을, 어, 그물을 일을 하고, 아,
그물일 하는 거야, 그물일. 그물을 손질을 해야, 아, 이제 저걸 가지고 나가서 이제 바다에 잡으니, 고기를 잡으니까 그물일 하는 거야. 그물을 손보고 있는 거예요. 여기도 그물일 하나야. 이제 지금 해놔야, 이제 날 따뜻해지면 이제 나, 나가서 고기 잡으러 나가는 거야. 뭐 잡는 거예요? 게.
요즘 또 게를 잡나요?
여름에 잡지, 여름에.
아,
<laughs> 여기 지금 이 동네 사람 있으세요? 없어요?
네, 동네 사람은 없어요.
어. 야.
게를 잡는데 저런 동아줄 같은 밧줄로 하네.
그러니까 옛날엔 저렇게 크지 않았다고.
처음 알았네.
어, 그런데 외지 사람들이 들어와서 전부 이걸 하는구나. 그리고 여기가, 여기에 다 무너져서 없어졌지만, 어, 북한과의 대치 관계가 강할 때 어로보호본부라고 여기가 생겼었어.
아,
군인들이, 군인 및 경찰들이 아마 몇백 명이 와서 있었어요. 그래서 배들이 그 내에 가서 이렇게 있으면 그 함정들이 이렇게, 이렇게 보호를 해줬어요. 그때에, 아, 우리 덕, 요, 덕적도가 가장, 가장 활발하게 경제활동을 하던 때야.
아,
예. 이거는 살막금이라고, 살막금이라는 동네야.
음,
우리 동네야, 여기가.
살막금?
살막금. 저 등대 보이죠? 등대.
네, 네. 빨간 등대네요, 오늘은.
예. 등대 꼭대기에서 다이빙을 했어.
네. 네. 오, 진짜.
오, 그럼.
어, 한번 가볼까요?
야, 멋있네. 그럴까요? <laughs>
음식 나왔습니다.
네, 야, 오!
와, 이게, 이- 이건 뭔가요?
우럭, 우럭이네, 우럭.
와, 잘 먹겠습니다.
와, 이게,
네, 맛있게 드세요.
네.
네, 덕적도의 대표적인 요리입니다.
네네. 아, 이거는 낚시로 해서 잡는 건가요?
네. 그렇습니다.
와, 기대되는데요?
오늘, 오늘 수지 맞았습니다.
네.
<laughs>
이거는 홍어인 것 같은데, 덕적도에도 홍어가 유명한가요?
아, 이게 원래 옛날에는 그 전라도에서만 고유 음식이었는데, 이제 맛있으니까 덕적도 사람들도 에, 그네에서 잡은 홍어를, 네, 이렇게 해서 요거 하나 없어졌죠?
음, 그렇죠. 네. 맛있는 거 한번 어, 먹어보자. 알려주세요.
요거. 요거 내가 이따 아까 몰래 하나 먹었습니다.
언제 드셨어요? <laughs>
<laughs> 자, 김치를, 김치를 이렇게 놓습니다.
네. 네. 먹어볼까요?
먼저 김치를 하나 놔요.
김치를? 음,
좀 큰 거를. 네.
네.
그리고 홍어를 하나 놓습니다. 네.
음.
그리고 삼겹을 하나 놓습니다. 음. 됐습니다. 이렇게 해서 먹는 거예요. 이렇게 해서. 음?
아,
입을 아주 크게 벌리고 먹는 겁니다.
네. 음, 톡 쏘는데요.
음, 홍어 아주 최고네. 내가 볼 때는 이 아주 적당하게 삭혀졌어요.
아, 예, 아직 빨간 게.
네.
음.
수육도 아주 맛있고.
와, 홍합이 엄청 큰데요?
네.
알이?
요거 작가님, 네, 네, 네.
그 바위돌에 이렇게 딱 붙어 있는 홍합.
작가님 오신다 그래서, 네, 특별히 이거 나가서 잡아온 겁니다.
특별히.
한번 마셔, 드셔보십시오.
아, 와, 근데 진짜 알이 너무 통통하고 엄청 큰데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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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어.
어저께, 그저께 잡아온 거예요.
음, 음.
음, 맛있어.
네.
음, 음, 음.
상큼해요. 음,
이런 그 싱싱하고 큰 홍합은 아마 도시에서 먹어보기 힘들 겁니다.
음, 음. 대표님, 이제 제법 끓는 것 같은데, 어, 먹음직스러운데, 보통 매운탕 하면 빨간 걸로 생각하고 있는데, 아, 어.
네, 드십시오. 예. 네. 아, 이거는 내, 내가 생각할 때는 매운탕은 고기 맛이 별로 그렇게 좋지 않을 때 양념으로서 맛을 내기 위한 거였고, 이거는 자체적인 고기의 맛이 좋으니까 그냥 고기의 맛을 음미해라.
아, 그거였구나. 음.
아마 그렇게 생각하고 알고 있습니다.
아, 옛날 어머님들이 그 다른 조미료를 안 넣고 왕소금만 넣어도 맛있다는 그 뜻이죠?
<laughs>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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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습니다.
아, 그럼 대표님 한번 먹어볼까요?
예. 드, 드셔보세요. 예, 예. 아마 도시에서 먹던 것과는 큰 차이가 있을 겁니다. 예.
낚시로 잡은 우럭. 오,
네. 음,
국물 맛이 끝내주는데요.
네, 어, 음.
<laughs> 어, 제 고향 묵호도 탕 자체가 상당히 음, 신선한 그 자연산들만 많이 나오는데 또 덕적도하고 우리 묵호항하고의 그 맛은 또 나름대로 또 다른 것 같아요. 음,
어떻게 달라요? 어떻게? 음, 어떻게 달라요? 난 이렇게 생각합니다. 나도 묵호에서도 먹어보고 여기서도 먹어봤는데 생선은 그 같은 다 생선인데 고기도 생선이고 손맛과 정성이 다르다.
음, 손맛.
야,
그 파도가 지금 되게 잔잔한 거죠?
네. 아니에요. 바람이 있어서 파도가 저렇게 있는데 여기에 우리 서해안 파도는 유리같이 이렇게 파도가 없어요.
음, 음, 음. 아, 우리 동해안은 엄청 거센데, 어,
파도가 없어요. 유리같이. 그렇죠. 예. 여기는 이게 경치가 좋고 여기는 원래 원주민들이 살던 동네입니다.
네.
우리는 피란민들이고
아, 아, 그렇구나.
이제 육이오가 나서 전쟁이 나서 일사후퇴 때 우리 황해도 근교에 있는 우리 부모님들이 피란을 나온 거예요.
음, 아,
피란을 나오니까 뭐 갑자기 이게 어디다 어떻게 할 수 없으니까 사람들이 안 사는 곳에다가 여기다 집 짓고 사세요 해서 사는 데가 우리 내가 태어난 에, 작은 쑥개라는 곳입니다.
네, 그렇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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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근데 지금도 보면은 원주민들은 착하고 순하고 선하고 이북에서 피란 나온 사람들도 다 좋지만 원주민들을 말씀드리면 그렇습니다.
음. 옛날 어릴 적에 이 바닷가에서 팬티만 입고 막 수영하던 그 시절이 있으셨을 것 같은데.
그럼요, 있었죠. 언제 수영을 하, 알, 하게 됐는지 알지 못하고 그냥 저절로 수영을 배우게 됐어요.
음,
발을 그 개구리처럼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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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는 그런 수영을 전부 다 했죠.
음, 음, 음.
우리 옛날에 그 중선이라고 그래 큰 배들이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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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으면 소쿠질에서 배를 하나 뚫는 사람, 야, 나 이번에 두 개 뚫을 거야.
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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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음.
봐봐, 두 개 뚫는 사람.
아, 음.
이런 사람들도 있고, 그 네, 노, 내기하고 그랬어요. 우리. 고등학교 때가 여기가 가장 유명해졌었어요.
고등학교 때 막 사춘기였네. 음, 음,
예. 촌놈들이, 도시 사람들이 많이 오니까 얼마나 재밌는지, 또 그들이, 어, 여름이 끝나고 몰려가고 나면 허전하기도 했고, 이 정도면 동양의 하와이라는 생각이 안 드십니까?
그쵸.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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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 정말 그 하와이 못지 않은데요?
예.